모두가 퇴근한 6시 30분의 진리관. 이 시간에도 불이 켜진 곳은 어디일까? 이 불의 주인은 한성대학교 방송국 HBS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 앉아 업무를 보고 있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이거 지금 카메라 뚜껑이 사라져가지고 쿠팡에서 몰래 하나 사려고요. 어차피 촬영팀에 저밖에 없어서 아무도 몰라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대학교 방송국 48기 촬영을 맡고 있는 박수정이라고 합니다.
카메라 뚜껑 잃어버리셨어요?
그게 제가 잃어버린 게 아니고 그 범인이 제자리에 갖다 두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책임지는 거죠.
의심 가는 범인이 있으세요?
아, 기획팀의 전정아라고 걔가 예전에 바지 주머니에 카메라 뚜껑을 들고 집까지 갔거든요. 이번에도 걔가 아닐까 생각 중입니다.
아,
왠지 모르게 뜨끔하는 PD이다.
촬영팀은 어떤 일을 하세요?
아, 촬영팀은 방송국의 모든 일을 이 카메라로 담는 일을 합니다. 지금처럼요.
지금 작업 중이세요? 지금 작업 중이세요?
피디님, 빨리 따라오세요. 아니, 지금 이 시기에 상호 형 건들면 큰일 나요. 지금 얼마나 예민한데. 아유.
편집 중인 사람에게 말을 거는 건 선택이 아닌 도전이다.
왜 그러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편집할 때는 좀 예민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HBS 48기 편집팀 박성우라고 합니다.
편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편집이요. 아, 편집이란 이제 원석을 다이아몬드로 가꾸는 작업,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죠.
편집에 대한 자부심은 이미 다이아몬드급이다.
자, 카메라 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한성대학교
학학.
아, 웃기지 말라고. 아, 다시 할게요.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한성대학교
말렸다.
지금 몇 번째 촬영이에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HBS 편집팀 48기 이건희입니다. 근데 뉴스 앵커도 같이 맡고 있어요.
앵커면 아나운서 역할 아닌가요?
아, 맞긴 한데 보시다시피 저희 기수에는 아나운서 팀이 없어가지고 제가 뉴스 앵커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콘텐츠 촬영 MC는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요. 한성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끝나셨어요?
아, 네, 뭐.
쉽지 않은 촬영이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아, 갑자기 콘텐츠 영감이 떠올라서요. 1월 콘텐츠 회의가 있어서 미리 적어놔야 돼요.
원래 이렇게 자다가 일어나서 아이디어 적으세요?
안 적어두고 잠들면 까먹거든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는 HBS 기획팀 48기 방지훈입니다.
기획팀은 어떤 일을 하나요?
뉴스 취재 및 콘텐츠 구체화를 합니다. 마치 누르면 기획안이 나오는 자판기라고나 할까요?
유튜브는 왜 보시는 거예요?
아, 유튜브 콘텐츠 아이디어 발굴 중이에요. 건드리지 마세요.
콘텐츠 회의 준비라더니 유튜브를 보고 있다.
기획팀에게 유튜브란?
기획팀에게 유튜브란
쉽게 말을 잇지 못하는 지윤이다.
그럼 기획팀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예요?
국장님이요.
국장님은 지금 뭐 하세요?
저기요.
맞아요. 저 센터. 안녕하세요.
지금 못 찍는 거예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 방송국 HBS 48기 실무국장 정원서입니다.
국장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최종 결정을 비롯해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결정은 보통 언제 하세요?
마감 직전에요.
실무국장의 국룰이다. 실무국장을 중심으로 콘텐츠 아이디어 회의가 시작됐다.
아, 배고파.
1월 콘텐츠 회의 할게요. 아이디어 내주세요.
요즘 두바이 쫀득 쿠키가 유행이니까 직접 만드는 영상 어때요?
좋은데? 야, 그거 뭐 하고 먹방까지 하자.
대학교 방송국에서 그런 거 해도 돼?
좀 아닌데.
아니면은 낙산관 헬스장 리뷰 어떤가요?
몸부터 만들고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런 식? 그런 식?
콘텐츠 완성도를 위한 지적이 이어진다.
아니, 됐고, 됐고, 됐고. 방송국 하루를 다큐 형식으로 해보는 건 어때요?
오, 좋은 듯.
이거다.
이거다.
아니, 잘 짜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그 정도인가?
이걸로 할게요.
의견이 채택됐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별 생각 없이 던진 건데요. 이렇게 바로 정해질 줄 몰랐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HBS에서 기획하고 있는 48기 전정아입니다.
이 아이디어 직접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힘드네요. 얼른 집 가서 자고 싶어요.
할 일이 많아진 정화다.
집 가야지, 집!
HBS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난다.